예, 수많은 음향기기 브랜드와 모델이 존재하게 되는 직접적인 이유입니다. 굉장히 조화롭습니다, 소리가. 네, 음색입니다. 음색은 음의 색입니다. 말 그대로 개성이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음질보다 음색이 직접적인 구매에 더 큰 영향을 줍니다. 저음, 중음, 고음의 밸런스죠. 이 밸런스를 먼저 말하기 전에 그러면 저음, 중음, 고음이 뭐냐, 이거부터 먼저 설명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저음은, 네, 준비하세요. 망가집니다. 어... 이런 소리를 저음이라고 하고요. 그냥 제가 일반적으로 말하는 소리가 이제 중음이죠. 중간 음역대입니다. 고음은 뭐냐면 아! 이게 고음입니다. 편집해주세요. 어떤 이들은 이 쿵쿵대는 저음을 좋아해요. 또 어떤 이들은 이렇게 쭉쭉 뻗는 고음을 좋아합니다. 또 어떤 이들은 이 보컬이 귀에 아주 가깝게 속삭이는 거를 좋아하고요. 이렇게 취향에 따라서 어, 선호하는 음역대가 서로 다르기 때문에 기준이 없어요. 예, 수많은 음향기기 브랜드와 모델이 존재하게 되는 직접적인 이유입니다. 그래서 여러 제품 후기나 리뷰를 살펴보면 이 제품은 고음 성향이다, 아니면 보컬이 특화돼 있다, 뭐 저음 성향이다, 이런 말들을 볼 수 있는데, 이런 말들이 다 이 저음, 중음, 고음의 밸런스를 얘기하는 겁니다. 음이 가늘게 표현되는 제품이 있고 음이 굵게 표현되는 제품이 있어요. 음이 가늘고 고음 비중이 높을 경우에 이거를 어떻게 표현하면 소리가 밝다 또는 차갑다, 이런 식으로 표현합니다. 또 반대로 음이 굵, 음선이 굵고 다음에 저음 비중이 많으면 이거를 따뜻하다 또는 어둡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이 음의 잔향은 음을 늘어뜨리는 정도를 말합니다. 음을 늘어뜨리면 어, 감성적으로 듣기에도 좀 좋고요. 약간 촉촉한 느낌을 주기도 합니다. 또 현장감을 주는데도 이 잔향감이라는 게 어, 상당히 일조를 하는데, 그래서 이제 라이브 음원이나 좀 콘서트 홀처럼 좀 그런 그 자연스러운 실황 공연 같은 경우에는 이런 잔향이 상당히 많이 들어간 걸 볼 수 있어요. 그런데 잔향이 너무 많으면 음이 좀 지저분하게 들리거나, 특히 템포가 빠른 음악을 잔향이 상당히 많은 그런 제품으로 들을 경우에는 앞 음과 뒤 음이 섞여서 약간 지저분하게 연결되는 느낌을 받을 수 있어요. 되게 산만하게 들립니다. 잔향은 음의 정확도 또는 타이밍, 이것과도 연관이 되어 있기 때문에 프로 엔지니어, 음악 제작자들, 이런 그 전문가들을 타깃으로 한 제품에는 거의 잔향을 찾아볼 수 없는 특징이 있어요. 제품의 첫 인상은 대부분 음색이 차지합니다. 특히 이제 어 제품 들으실 때 대부분 청음샵 가서 들으실 텐데 이게 마음이 조금 편하지 않잖아요. 아무래도 집만큼 편하기 힘듭니다. 그래서 좀 어 집중해서 소리를 듣기 힘들다고 볼 때는 음질보다는 대부분 음색을 먼저 듣게 돼요. 사실 음질을 제대로 파악하려면 어느 정도는 귀에 훈련이 되어 있어야지 정확한 판단을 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음질도 아니고 음색도 아닌 되게 어중간한 것들이 있습니다. 이게 어, 굉장히 추상적이고 불분명한 그런 개념들이라서 대부분의 리뷰나 후기에서 찾아보기 좀 힘든데, 이 요소들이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큰 가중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양이 적고 많음을 따지는 게 아니고 그 표현이 얼마나 진하냐, 옅냐 이거를 말하는 건데, 밀도가 높으면 음악적인 감성이 훌륭하게 더 진하게 다가오고요. 호소력 있게 소리가 들려지게 됩니다. 뭐 개인적인 선호도 차이가 있는 것 같고요. 이걸 잘 못 느끼시는 분도 많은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이 밀도감이 높고 굉장히 소리가 진한 제품들을 선호하는 편이에요. 그 모든 오디오의 궁극적인 목적은 녹음된 음원을 다시 재현한다 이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공간의 개념까지 포함한 거예요. 스피커는 왼쪽 오른쪽 스피커에 이 연출하는 공간이 있기 때문에 이 공간을 어느 정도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어폰 헤드폰은 귀 옆에 바로 붙어 있잖아요. 그래서 이 공간을 얘기하기가 조금 애매해요. 물론 헤드폰이 이어폰보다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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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낫긴 합니다. 그래도 스피커에 비하면은 사실 거기서 거기에요. 공간이 크고 여유롭게 또 정확하게 표현이 되면 어떤 게 좋냐, 이 악기 소리가 서로 섞이는 일이 없고요. 그 다음에 어떤 악기가 어떤 위치에 얼마만큼 떨어져 있느냐를 파악할 수 있게 됩니다. 가장 난해한 항목인데, 쉽게 설명한다 그러면은 음이 서로 따로따로 놀지 않고 얼마만큼 조화롭게 하나처럼 위화감 없이 들려주느냐. 당연히 이거는 뭐 기준도 없고 뭐 굉장히 상대적이고 뭐 불분명한 굉장히 그런 듯한 뭐 어떻게 표현해야 될지도 모르겠는 그런 개념이에요. 어, 특히 요새는 이제 예전에는 이제 드라이버를 하나만 썼는데 여러 가지 드라이버를 이제 쓰면서 요런 문제가 조금 더 많아졌어요. 서로 음이 좀 따로따로 노는 느낌? 뭔가 좀 어수선한 느낌? 뭔가 산만한 느낌? 이런 느낌들을 주는데, 정말로 잘 만들어진 제품들은 굉장히 조화롭습니다. 소리가 자연스럽고요. 정리해 보겠습니다. 음향기기에 발을 들인다는 게 이 친구들을 직접 만나면서 자신만의 소리를 찾아가는 여정이라고 봐요. 그래서 이 여정에는 정답이라는 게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 셰에라자드는 여러분의 여정을 응원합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